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호주에 정착하신 오십 대 한국인 동물원 관리사의 인터뷰 내용 공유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쉰다섯 살 김태호라고 합니다. 호주 시드니 근처에 있는 중형동물원에서 사육사, 정확히는 동물원 관리사로 일한 지 사 년 차예요. 퇴직 후 이민을 와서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동물들 밥 챙기고 청소하고 건강 체크하고 하루 종일 동물들과 대화하면서 살아갑니다. 말 그대로 야생 속의 평온이죠.
왜 아이티에서 동물원 관리라는 전혀 다른 길로 오시게 된 건가요?
제 인생 가장 큰 전환점이었어요. 한국에선 그저 출근 마이너스 퇴근 반복하고 밤낮 없이 일만 하다가 몸도 망가지고 마음도 완전히 고장났었죠. 그러다 우연히 호주 여행 중 들른 동물원에서 캥거루 사육사가 동물들과 조용히 교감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때 머릿속에 딱 떠오르더라고요. 저렇게 살고 싶다. 집으로 돌아온 뒤 바로 행동했어요. 관련 자격과정 등록하고 영어 공부 다시 시작하고 이민 준비하면서 일과 인생을 싹 갈아엎었습니다.
이민 초기 동물원에서 일하게 되기까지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당연히 있었죠. 일단 관련 경력도 없고 나이도 많고 언어도 능숙하지 않은 상태였으니까요. 하지만 하나하나 준비했어요. 티에이에프이에서 동물관리 관련 코스 수강하고 봉사활동으로 작은 파크에서 일도 해보고 기회가 오길 기다렸어요. 다행히 지역 동물원에서 보조관리 인턴 자리가 나서 그것부터 시작했죠. 청소, 똥 치우기, 먹이 손질. 힘들었지만 제가 원하던 길이라 오히려 즐거웠어요.
처음 동물과 교감했던 순간이 기억나시나요?
네, 그건 아직도 잊지 못해요. 에뮤 한 마리가 제가 청소할 때마다 옆에 와서 조용히 저를 지켜봤어요. 처음엔 그냥 우연인가 했는데 나중엔 제가 이름을 불러주면 눈을 맞추더라고요. 그때 느꼈어요. 말은 안 해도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구나. 그 이후로는 동물 하나하나가 그저 관리 대상이 아니라 같이 살아가는 존재가 됐어요.
하루 일과는 어떻게 시작되나요?
아침 육 시에 출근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우리 동물들 얼굴부터 확인하는 겁니다. 얘 오늘 눈이 좀 풀렸네. 저 친구는 식욕이 없네. 이런 사소한 변화도 그냥 넘기면 안 돼요. 그 다음은 먹이 준비, 우리 청소, 건강 체크. 하루 종일 움직여야 하는 일이죠. 중간중간 관광객들과 대화도 하고 아이들에게 동물에 대해 설명도 해줘요. 하루가 짧게 느껴질 만큼 바쁘지만 하나도 버겁지 않아요. 내가 좋아하는 일, 의미 있는 일을 한다는 게 이렇게 큰 에너지를 주는 줄 몰랐어요.
동물들과 교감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있다면요?
코알라 한 마리와 있었던 일이 기억나요. 걔가 예민해서 다른 관리사들 손길도 잘 안 받아들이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제가 매일 같은 시간에 가서 조용히 앉아 있었거든요. 한두 달쯤 지나고 나니까 어느 날 먼저 제 옆으로 다가와 코를 부비더라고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어요.
이 친구가 나를 받아들였다는 느낌. 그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에요. 사람 관계에서도 못 느꼈던 신뢰였달까요.
사람보다 동물이 더 솔직하다고 느낄 때가 있으세요?
많죠. 동물은 거짓말을 안 해요. 좋으면 다가오고 싫으면 피하고 컨디션 안 좋으면 딱 표정이나 행동에서 드러나요. 그래서 더 조심스럽고 더 깊이 보게 돼요. 사람은 말로 속일 수 있지만 동물은 감정 그대로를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일이 힘들어도 마음은 편안해요. 복잡한 감정 싸움 없이 그저 서로 조용히 믿고 지내는 관계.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이 일을 하면서 처음 알았어요.
동물원 관리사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존중이에요. 우리가 관리하는 대상이 아니라 같은 지구에 사는 존재로 바라봐야 해요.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말해요. 이 동물은 전시물이 아니라 너와 같은 생명이야. 그 시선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도 진짜 돌봄이 되지 않거든요. 저한테 이 일은 단순한 관리가 아니라 하루하루 생명을 대하는 태도 그 자체예요.
오십 대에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한 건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주변에선 다 말렸어요. 이 나이에 무슨 사육사냐, 영어도 제대로 안 되잖아. 그런 얘기 수도 없이 들었어요. 심지어 저 자신조차 이게 맞는 걸까? 계속 흔들렸고요. 하지만 제 안에 분명한 감정이 있었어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더는 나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한다는 확신. 그걸 바꾸기 위해선 모든 걸 내려놓고 새로 시작해야 했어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겁내지 말고 움직였던 그 한 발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거든요.
이민자로서 외로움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외로움은 사실 아직도 가끔 찾아와요. 낯선 언어, 낯선 환경, 누구와도 온전히 속 깊은 대화를 나누기 어려운 현실. 특히 명절이나 가족 기념일엔 괜히 마음이 허해지죠. 그럴 땐 저는 동물들 옆에 있어요. 말을 못해도 그 조용한 눈빛과 몸짓이 저를 위로해줘요. 괜찮아, 너 여기 있어도 돼. 그런 느낌을 받아요. 사람이 그리울 때 동물과 교감하는 순간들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요.
이 일이 삶에 어떤 영향을 줬다고 느끼시나요?
속도가 달라졌어요. 예전엔 늘 조급했거든요. 성과, 목표, 승진. 늘 다음 단계만 바라보며 살았죠. 그런데 동물들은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살아요. 먹을 때 먹고 쉴 때 쉬고 경계할 땐 경계하고. 그 단순한 리듬 속에 오히려 진짜 삶의 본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는 오늘 내가 잘 먹고 잘 자고 무사히 하루를 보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동물들이 저한테 그런 삶의 속도를 가르쳐줬어요.
혹시 이 길을 선택한 걸 후회한 적은 없으셨나요?
한 번도요. 힘든 순간은 있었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몸은 힘들어도 마음은 늘 평온했어요. 그리고 매일 아침 동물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이 삶의 의미를 줬어요. 그 의미가 있다는 게 이 일을 계속하게 만드는 원동력이에요. 지금은 단순히 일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 됐습니다.
앞으로의 삶에 대해 어떤 바람을 갖고 계신가요?
이제는 조급하지 않아요. 계획도 크지 않고요. 그저 하루하루 건강하게 동물들과 무탈하게 지내는 것. 그게 제 바람이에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후배 사육사나 이쪽 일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제가 배운 것들을 조금씩 나누고 싶어요. 이 일이 단순히 동물 먹이 주는 일이 아니라 정말 생명과 살아가는 일이라는 걸 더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해요.
지금 삶을 되돌아보면 어떤가요?
처음 호주 올 때 혼자 이민 가방 들고 공항에 섰던 제 모습이 떠올라요. 불안했고 두려웠고 내가 뭘 하려고 하는 거지 싶었죠. 하지만 지금은 확실히 말할 수 있어요. 그때 그 선택 참 잘했다. 비록 남들보다 늦게 돌아왔지만 지금 이 삶은 살면서 처음으로 내가 선택한 인생이에요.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누구에게 쫓기지 않고 내가 좋아하는 것과 함께 숨쉬며 살아간다는 것. 그게 얼마나 귀한 건지 이제야 알게 됐어요.
이민을 고민하는 중장년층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두려워도 괜찮습니다. 이 나이에 낯선 곳에 가는 건 누구라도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 두려움 뒤에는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이미 많은 걸 견디고 살아온 사람들이잖아요. 조금 늦게 조금 돌아가더라도 진심을 담아 새 출발하면 그 끝에는 반드시 의미가 따라옵니다. 저처럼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진심입니다.
당신에게 동물이란 어떤 존재인가요?
동물은 제 삶의 거울이에요. 제가 지쳐 있으면 걱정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고 제가 기분 좋으면 먼저 다가와주고 말 한마디 없어도 서로 마음을 읽는 사이, 그런 존재예요. 그리고 동시에 제가 다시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준 존재예요. 동물들과 함께하면서 저도 더 조용하고 더 단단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그들과 함께 조용히 살아갑니다. 아주 평범하지만 가장 나다운 모습으로요.
영상 잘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